안녕하세요. 코드깎는노인입니다. 컴퓨터를 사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때 우리가 하게 되는 일은 일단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소프트웨어를 찾는 것입니다. 계산이 필요하면 계산기 앱을 사용하고 가계부를 정리할 때는 엑셀을 사용하는 식입니다. 그래서 각 일을 해결해 줄 소프트웨어를 찾아서 다운로드 받고 설치해서 사용을 하죠. 이러한 앱들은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일단 많은 사람들이 필요로 할 만한 기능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산이나 스프레드시트 기능은 다양한 작업에서 자주 사용되는 범용적인 기능입니다. 만약 특별한 사정에 맞춘 특수한 프로그램을 만든다면 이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매우 적을 것이기 때문에 사업적으로 수지타산이 맞지 않아서 개발자들도 그런 앱을 만들지 않을 것이고, 만약 만든다고 하더라도 비싸게 팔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바탕화면 폴더에 있는 사진들 가운데 해외에서 찍은 사진과 국내에서 찍은 사진들을 각각 분류해서 해외, 국내라는 이름의 폴더를 만들고 각각 분류해서 해당 폴더에 사진 파일을 이동하는 기능이 필요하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기존 방식대로라면 우리는 이러한 특수한 목적을 수행하는 앱을 찾아야 하지만 딱 이 목적을 충족하는 앱을 찾기란 상당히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그런 특수한 일을 하는 앱을 필요로 할 사람이 매우 드물 것이기 때문에 그런 앱을 만들려고 시도하는 개발자가 없었을 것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제는 오직 내 특수한 경우를 위해서 단 한 번만 사용하고 버릴 목적으로 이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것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물론 AI를 통해서 말이죠. 여기서 일회용 앱이라는 개념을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일회용 앱은 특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단 한 번만 사용되는 소프트웨어로 필요할 때마다 AI가 새롭게 그 코드를 생성해서 사용자에게 제공을 합니다. 이 모습은 AI EXE가 작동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려는 것을 말하면 AI는 그걸 해주는 코드를 만들고 사용자인 우리는 그 코드를 실행해서 문제를 해결합니다. 간단히 이런 식입니다. 직접 해보도록 하죠. 먼저 간단하게 계산이 해볼 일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고 계산기 앱을 한번 만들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런 결과 계산기 앱을 만들어줬습니다. 작동도 잘 되네요. 그런데 계산기 앱은 사실 이미 있잖아요. 굳이 이렇게까지 사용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이번에는 좀 하고자 하는 것을 구체화시켜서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웹페이지 내에 포함된 이미지 파일들을 다운로드 받아야 된다고 할 때 이 기능을 하는 앱을 만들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작업에서는 새로 나온 GPT-4 Omni를 AI EXE가 이용하도록 설정을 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청 결과 이렇게 코드를 만들어줬고요. 실행을 해보니까 웹페이지의 URL을 입력받는 작은 앱이 띄워졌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웹페이지의 URL을 복사해다가 붙여놓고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어떤 폴더에 다운로드 받을지 묻는 창이 뜨는데요. 폴더를 선택하고 나면 다운로드가 완료되고 다운받은 파일들이 담긴 폴더를 열어주는 작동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이 작은 앱을 1회 사용을 해서 우리의 목적을 달성하고 앱을 종료하는 것으로 앱의 일회용 사용이 끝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능이 유용해서 앞으로도 계속 쓸 일이 있을 것 같다 싶으면 일회용이 아닌 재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AI EXE는 매번 만들어내는 코드들에 대해서 코드 수행 환경 폴더 내에 코드들을 차곡차곡 모아둡니다. 여기 폴더에 들어가서 직접 코드를 이렇게 실행을 해볼 수도 있고요. 이 코드를 수정해서 조금 더 여기에 개선을 더해볼 수도 있습니다. 이 개선 작업은 챗GPT에 새롭게 들어온 GPT-4 옴니를 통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전체 코드를 복사해서 챗GPT에게 보여주고 이게 어떤 코드인지 한번 확인해 보라고 요청을 해보죠. 그렇게 해서 이게 무슨 코드인지 알았으면 이번에는 개선점들을 한번 확인해보고 또 있으면 좋을 기능들도 보완해 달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새롭게 개선된 코드가 만들어졌고요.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코드 파일에 붙여넣고 저장해서 실행을 해봅니다. 실행해보니까 이미지 종류들을 가려서 다운로드 받는 기능이 새롭게 생겼네요. 그래서 다운로드 받을 URL을 입력하고 폴더 선택하고 진행을 해보니까 다운로드가 진행되면서 다운로드 상태를 표시해주는 진행 상태 바가 생긴 모습이 확인됩니다. 이전 버전에서는 이 부분이 없어서 다운로드가 잘 되고 있는 건지 알 수 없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이렇게 해서 해결된 모습이네요. 이렇게 해서 AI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일회용 앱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재활용해보는 것에 대한 내용도 함께 살펴봤습니다. 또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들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깎는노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